행사에 참석해 미한동맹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미군이 주력하고 있는 다양한 단거리 방공미사일 체계들이 선보였습니다. 김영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워싱턴을 방문한 로버트 에이브럼스 주한미군 사령관은 자신이 미한동맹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미국 육군협회 연례회의에 참석한 에이브럼스 사령관은 가장 먼저 전시관에 있는 한국관을 찾았습니다.
I'm at AUSA for just today, and my very first stop was the Korean Pavilion.
그러면서 그만큼 미한동맹이 중요하다는 뜻이라고 설명했습니다.
That should say enough about the importance of the ROK-U.S. alliance.
하지만 북한의 SLBM 도발 등 구체적인 현안에 대한 기자의 질문엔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올해로 65회를 맞은 육군협회 연례회의는 군과 방산기업 등에서 3만 명이 넘는 인원이 참가하는 행사입니다. 군 관계자들 간 세미나나 포럼이 열림과 동시에 전 세계의 주요 방산기업들이 모여 첨단 장비와 시스템을 전시합니다. 지금 대비하고 미래에 투자하라는 주제로 열린 올해 행사는 중국과 러시아, 북한 등의 군사적 위협이 커진 가운데 미국 육군의 현대화 필요성에 방점이 찍힌 자리였습니다. 올해 전시장에선 미국 육군이 특히 단거리 미사일에 대한 방어를 강화하기 위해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기동 단거리 방공미사일 체계의 다양한 시험 모델들이 선보였습니다.